자, 오늘 해볼 거는 파쿠르 리듬, 파쿠르 리듬 게임인데요. 쇼츠에서 한번 보고 되게 재밌어 보여갖고 갖고 오게 됐습니다. 노래가 세 개가 있다고 했는데 제일 쉬운 거부터 한번 가볼까요? 누르면 되나? 어떻게 되는 거지 이러면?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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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오는데?
짜잔.
어, 저기 온다 온다 온다. 야. 음. 아니, 그냥 블록 위에 올라가도 상관없구나. 아! 오케이. 뭔 느낌인지 알았어. 오. 아! 어, 야, 렉 뭔데? 야, 야, lag, lag, lag. <laughs> 아, 아. 아, 아. <laughs> 어. 아, 안 끝났네. 야. 오. 아, 아. 아, 이렇게 끝. 오케이. 아, 근데 이거 방금 너무 못했는데, 방금? 아, 그래도 일 단계인데 그래도 퍼펙트 한번 해봐야죠. 오, 위험했다. <laughs> 어, 재밌는데? <laughs> 오케이, perfect. Yes. 바로 다음 거 가봅시다. 무려 세 배나 어려워진. 과연. 오. 와우, 씨. 아, 오, 방금 올라가진 거 뭐냐? 어. 아, 야, 아파. 야, 야, 야. 어. 아, 말렸다, 이거. 어. 야, 이거 어떻게 살아? 아씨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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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아, 이렇게 끝이구나. 못 찍고 가는 거는 솔직히 좀 아쉽잖아요? 히히히히. 못 참지. 아, 아, 왜 자꾸 맞아. 아씨. 아, 또 다섯 개 틀렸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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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았어. 아, 안 돼. 아, 하나. 아. 얘 원래 안 왔냐, 이거? 어? 뭐야? 버그 났다. 버그 났다. 버그가 끝나면 리셋 버튼을 누르십시오. 아, 리셋이 그래서 있구나. 아, 또 안 나와. 씨. 다시 들어갑니다. 아, 왜 이래 나한테. 아, 다시 다운받았잖아. 이렇게 된 이상 command를 뚫어버리겠어. 아니, 원래 뭐가 더 있어야 하는 거 아니니? 왜 이거밖에 없어? 어? 어? 어, 뭐야? 멀쩡하게 나오느냐? 왜? 뭐야? 왜 된 거지? 네, 뭐 일단은 퍼펙트 그거는 밀어두고 이거부터요 깨는 걸 목표로 하겠습니다. 아니, 이거 되는 거 맞냐 이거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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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, 어렵네. 오오오. 와, 야, 어? 야! <laughs> 잠깐만. 야, 맵을 뚫어버렸. 아니, 저기, 저기, 어? 아니, 아니, <laughs> 아니, 이게 무슨. <laughs> 아, 오, 오, 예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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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아, <laughs> 이거 어렵다. 야, 이 개 어렵다, 이거.
아니, 저거 어떻게 갈아? 아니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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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, 난이도가 이상. 와, 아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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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 뭐야? 어떻게 살았어? 어, 아, 오, 깼다.